절대 법칙이에요. 내가 지금 대단한 사람 아니야. 예? 난 특별하지도 않아. 나 말도 잘 못해. 그러니까 내가 말을 잘 못한다고 해서 난 말 못해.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. 그럼 평생 말 못하는 거예요. 난 말 못하지만 말 잘할 수 있어. 난 말 잘해. 반대로 계속 세뇌를 거는 거예요. 난 말 잘해. 난 잘한다. 나 잘할 수 있어. 그렇게 하다 보면 잘하는 거예요. 실제로 제가 이 팩트입니다. 제 친한 사람 중에 언어 2급 장애자가 있어요. 예. 그분이 어느 정도로 심했냐. 지나가다가 화장실이 가고 싶어요. 급해요. 길거리 지나가다가 사람들한테 뭔가 말을 해가지고 화장실 어디냐 찾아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말을 못해요. 그리고 그걸 막 몇 시간을 참아요. 예. 말을 못해요. 예. 언어 장애자예요. 주유소 갔어요. 우리는 보통 주유소 가면 딱 도착하자마자 뭐 하라고 합니까? 도착하자마자 딱 문 열고 아유 만땅이요? 뭐 3만 원이요? 이거 하지 않습니까? 그분은 이게 안 나와. 예. 이걸 못해. 딱 문 내리면 이걸 못해. 그냥 이렇게 수화로 해야 돼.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. 그 정도로 심했던 사람입니다. 제 친한 사람인데. 근데 고혜성이를 만나고 <laughs> 고혜성이를 만나고, 예, 저를 많이 따라다녔어요. 그 사람이. 예, 제가 지방 강연 갈 때 많이 따라다녔습니다. 같이 동행을 하면서 제가 엄청나게 이런 훈련을 시켰습니다. 예. 매일같이, 진짜로 매일같이 제가 큰 소리로 외치라고 그랬어요. 자, 따라해 하면서 나는 최고다 하면 따라하면 나는 최고다. 나는 위대한 사람이다. 처음에는 안 됐죠. 근데 계속 그렇게 하니까 한 1년 하니까 바뀌더라고요. 예. 금방은 안 돼요. 금방은 안 되고 꾸준히 해야 됩니다. 그 사람 지금 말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말 엄청 잘해요, 지금은. 예. 이 팩트예요. 예. 저는 이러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 예. 이게 맞다라는 걸 실제로 제가 실험을 해본 사람입니다. 예.